가성비 끝판왕 십만원대 헬리콥터 RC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토이즈 엑스케이케이 일일공 에스 식스 씨에이치 쓰리디 식스지 시스템 싱글 패들 브러시리스 RC 헬리콥터예요. 이 제품은 푸타바 에스에프에이치에스에스 호환되는 통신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천백육 외부 회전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 더욱 강력한 성능을 자랑해요. 쓰리디 및 식스지 설정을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요. 쓰리디 모드는 고개 비행을, 식스지 모드는 안정적인 비행을 지원해 초보자에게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육 채널 리모컨과 다양한 특수효과 스위치, 엘시디 디스플레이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요. 이 제품은 비행 성능과 안정성을 높여주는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헬리콥터를 즐기는 모두에게 추천해요. 이 알시에라 씨일팔칠 헬리콥터는 정말 멋진 제품이에요. 단일 프로펠러로 설계된 이 제품은 여섯 축 전자자이로스코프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비행을 제공해줘요. 또한 기압계가 높이를 고정해줘서 비행이 더욱 안정적하고 쉽게 조종할 수 있답니다. 배터리 수명도 약 십오 분으로 길어서 더욱 즐겁게 비행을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다양한 스턴트 동작도 가능하고 초보자에게도 적합한 식스지 모드를 지원해요. 유에스비 충전기도 함께 제공돼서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어요. 이 알시에라 씨일팔칠 헬리콥터로 즐거운 비행을 경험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신 이일이공 씨일팔육 프로 원격 제어 헬리콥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고급 aileronless 디자인과 여섯 축 자이로스코프를 갖춰 안정적인 비행을 제공해줘요. 또한 기압계의 높이와 광학 흐름으로 비행이 안정적하고 모듈화된 배터리와 전원관리 시스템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해요. 또한 다양한 스턴트 동작과 식스지 모드로 초보자도 쉽게 조종할 수 있어요. 충전 시간은 약 육십 분이고 사용 시간은 십오 분으로 장시간 즐길 수 있어요. 유에스비 충전기도 포함되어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이 가능해요. 이 제품으로 즐거운 비행을 경험해보세요.